역사는 이 순간을 기억을 할 것 같습니다. 마치 바둑계의 알파고처럼요. 해축팬 일 세대가 만드는 축구방송 중거리슛 플러스 시작합니다. 드디어 말도 많고 탈도 많던 카타르 월드컵이 개막했습니다. 멋진 개막식과 함께 우리의 케이팝 스타 비티에스의 전국의 멋진 개막식 공연이 있었습니다. 카타르 월드컵에서 난데없는 국뽕을 느끼는 독특한 경험이었죠. 자, 그리고 이어서 바로 카타르와 에콰도르 간의 월드컵 개막전이 열렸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경기가 시작된 지 얼마 안 돼서 에콰도르가 그만 눈치 없게 골을 넣어버렸어요. 그런데 반전! 갑자기 VAR 확인이 들어가더니 아니나 다를까 취소가 됐습니다. 저뿐 아니라 많은 팬들이 이렇게 생각했겠죠. 야, 이거 너무하는 거 아닌가? 카타르가 심판을 매수했나? 개최국이라고 너무 봐주는 거 아니야? 저뿐 아니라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셨던 것 같아요. 스포츠 전문 매체 애슬레틱에서 이와 관련된 분석 기사가 있어서 소개시켜드리려고 마이크를 켰습니다. 왜 오프사이드였을까? 정말 카타르의 돈을 받은 것일까? 주작이었을까? 자, 애슬레틱의 결론은 이렇습니다. 골키퍼가 공 앞에 있어서 마지막 수비수가 골키퍼 역할을 했다. 자, 이 장면에서 에콰도르의 이 번 선수와 그리고 카타르의 골키퍼가 경합을 하는 상황이었습니다. 에콰도르의 이 번 선수의 머리에도 맞았던 상황입니다. 이 순간이. 자, 이 순간에요. 그 옆에 있던, 그러니까 여기서 헤딩이 벌어졌는데 그 옆에 있던 십일 번 선수의 정강이가 튀어나왔다는 얘기입니다. 많은 팬들이 궁금했던 것 중에 하나가, 아니 뒤에 수비수가 있는데 무슨 오프사이드냐. 근데 이 상황에서는 골키퍼가 앞으로 나온 상황이니까요. 자, 따져보자면 이 선수를 골키퍼로 생각하시면 편해요. 자, 이 선수 카타르 수비수가 있고 그 다음에 요 정강이, 예, 에콰도르 십일 번 선수의 정강이가 튀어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카타르 골키퍼의 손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상황은 오프사이드가 맞다. 카타르의 오일머니가 아니었다 라는 얘기입니다. 자, 근데 이제 사람들이 납득을 못 하잖아요. 그래서 이게 십삼 분, 그러니까 그 상황이 있었던 십 분 이후에 이게 나오는 거죠. 이 오프사이드 장면이 나오고서야 사람들이 이제 납득을 하는 거죠. 해설하시는 분들도 팬들도 이게 정확히 좀 헷갈렸거든요. 그래서 뭐 차징이다 이런 얘기도 나오고 헤매고 있었습니다. 십 분을. 자, 그럼 어떻게 전문가들도 헷갈렸던 이 오프사이드를 어떻게 바로 잡아낼 수 있었을까? 자, 그거는 이번에 새로 도입된 VAR 시스템 덕분입니다. Semi-Automated Offside Technology라고 부르는 반자동 추적 기술이 이번에 도입이 됐어요. 그래서 득점, 페널티킥, 레드카드 시에 작동이 되고요. 경기장 천장에 열두 개의 트래킹 카메라, 추적 카메라가 달려서 전 이 부분이 좀 놀라웠어요. 선수 몸에 스물아홉 개의 데이터 포인트를 실시간으로 추적한답니다. 그러니까 이제 팔, 다리, 아까는 이제 정강이었죠. 그런 부분을 실시간으로 추적을 해서 바로 경보를 울리는 시스템이에요. 그래서 공 중심에 측정 장치가 있고요. 예, 이 부분도 놀라워요. 초당 무려 오백 번이나 브이에이아르실에 데이터를 전송을 한답니다. 그래서 이번에 오프사이드가 됐던 과정을 살펴보면 요 정강이가 딱 되는 순간, 요 순간이요. 자, 요 순간을 바로 감지를 하고 브이에이아르실에 자동으로 경보가 울린 거죠.
그리고 비디오 분석관이 아까 제가 보여드린 것처럼 이제 분석을 합니다. 아, 이게 맞구나. 오프사이드 맞구나. 그 다음에 이제 경기장 주심한테 알린 거죠. 이러니까 반자동입니다. 자, 이 모든 과정이 수초 내로 이루어졌다. 인간 전문가들은 십 분간 버벅댔음에도 불구하고요. 경기할 때는 이거의 대단함을 몰랐는데 이 분석기사 보고 나니까요. 역사는 이 순간을 기억을 할 것 같습니다. 마치 바둑계의 알파고처럼요. 알파고 이전에도 수많은 바둑 인공지능이 있었죠. 하지만 이세돌 구단을 이긴 게 가장 임팩트가 컸습니다. 뭐 지금까지도 VAR 있었습니다만 이렇게 빠르게 고난도의 판단을 내린 적은 없었죠. 오히려 인간들이 버벅댔다. 그만큼 이번 카타르 월드컵의 VAR 시스템은 정말 혁명적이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뭐 공이 취소가 됐습니다만 뭐 에콰도르가 너무 쉽게 이 대 영으로 이기는 덕분에요. 별로 논란은 되지 않았습니다만 축구 역사는 인간보다 뛰어났던 브이에이아르을 명확히 기억할 것 같습니다. 자, 월드컵이 개막했습니다. 손흥민, 이강인, 김민재 역대 최강의 국가대표입니다. 우리 모두 다 같이 응원해서 이천이 년의 영광을 재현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앞으로도 괜찮은 분석 기사 있으면 이런 식으로 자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